안녕하십니까, 홀장선생입니다. 오늘은 LG화학이 왜 반등을 못하는 이유와 추천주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의 주식정보와 추천주 리뷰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반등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먼저 실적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분기 매출액이 육조 구천삼백오십이억, 영업이익이 오천칠백십육억. 자, 일 년 전보다 매출액은 이 점 삼 퍼센트 성장한 반면에 영업이익이 무려 백삼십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증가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어, 영업이익이 최고 많이 나온 것은 석유화학인데요. 사천삼백사십칠억. 그 다음이 이차전지 부분, 아, 천오백오십오억 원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영업이익의 백삼십일 퍼센트 이렇게 증가하게 된 효자는, 어, 전지 부분 매출이죠. 자, 유럽, 중국 등 전 세계 친환경 정책 확대로 전기차 판매가 증가하면서, 예, 북미 지역 대규모 이에스에스 프로젝트 공급 등으로 일 분기보다 배터리 사업 매출이 이십오 퍼센트나 이렇게 증가를 했기 때문입니다. LG화학 실적 추이표를 보면요. 예, 일 분기 보면은 육조 칠천이백구십이억 매출, 이 분기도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영업이익 면에서 일 분기에는 이천오십구억, 그리고 이 분기 때는 오천칠백십육억 원으로 거의 더블 이상 이렇게 증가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LG화학이 세계 점유율 일 위인데도 불구하고 배터리 부분에서 일 위죠. 예, 그런데 물적 분할을 할까요? 그 이유는요, 이런 거죠. LG화학은 배터리 사업 투자 등으로 이 년 사이에 십조 이천칠백오십팔억 원의 생산 설비를 성-, 설비 지출이 있었고요. 매년 수조 원의 투자 집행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 년 반 사이 영업이익으로요 팔조 원 이상의 현금을 벌었지만 십사조 이상 외, 이상이 외부로 현금이 유출되면서 잉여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육조 오천구백육십칠억 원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투자 재원을 LG화학 자체가 벌어들이는 현금으로만 충당할 수 없는 상황이고, 현재 전기차 배터리 사업 수주 잔고가 백오십조 원 이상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에서 설비 투자는 지속 이루어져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다 보니까 외부 자금이 절실하게 필요해서 물적 분할을 실시하는 겁니다.
만약에 인적 분할로 했다면 새로 출범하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소액 주주들도요, 일정 부분 비율을 받을 수 있는데, 물적 분할로 하다 보니까 LG화학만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백 퍼센트 이렇게 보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은요, LG화학에 투자한 것보다는 이 차 전지 쪽에 투자한 것인데, 이후로는 이 차 전지는 사실상 물 건너갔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카카오게임즈 공모 때 일억을 이렇게 넣, 넣었다 치면은 겨우 네 주에서 다섯 주 정도밖에 못 받습니다. 네, 만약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국내에 상장되어 봤자 물량 확보가 어려운 상황으로 이렇게 간 겁니다. 더구나 현실적으로 봤을 땐 여건상으로도 국내 상장도 힘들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분할기일을 십이월 일일로 한 것이 그 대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코스피 상장 기간 요건은 삼 년 정도가 필요한 반면에 미국 나스닥은 최초로 상장하는 요건은 국내와는 달리 수익만으로도 상장이 가능합니다. 이 요건인 칠십오만 달러, 예, 천백칠십 원 환율 기준으로 봤을 때 팔억 칠천칠백오십만 원만 되면 가능한 겁니다. LG화학 배터리 사업부가 독립적으로 영업할 경우 한 달이면 이 돈은 충분히 벌고도 남는 것이죠. 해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나스닥 상, 상장에 이렇게 상장할 확률이 좀 커 보입니다. 그럼 나스닥에 상장하더라도 엘지솔루션은요, LG화학 안에 있는데 왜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이 실망 매물을 던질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이유는 예를 들어 삼성 바이로, 바이오로직스 지분 사십삼 퍼센트를 보유한 삼성물산 주가와 에스케이바이오팜 칠십오 퍼센트를 보유한 에스케이 주가가 지지부진한 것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먼저 삼성물산이 사십삼 퍼센트를 보유한 삼성바이오로직스 주가 상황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그때 시가가 십삼만 오천 원에 시작해갖고 십팔만 육천오백 원까지 반등을 했고, 현재 주가는 이런 식으로 칠십사만 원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무려 시총이 사십구 조가 넘죠. 그럼 삼성물산 주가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성물산 차트입니다. 자, 이 당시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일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장 때 주가 흐름입니다. 그날 하루만 이렇게 반등을 이어갔지만 그 후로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연출이 됐었습니다. 현재 시총을 한번 보면요, 이십조 이천억 수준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 시총의 예, 반의 반밖에 안 됩니다.
아, 반 정도도 안 되는 거죠. 그럼 에스케이바이오팜 차트인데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지분 칠십오 퍼센트를 보유한 에스케이 주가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칠월 이일 날 상장을 했었습니다. 요거는 에스케이 차트입니다. 차트를 보면 칠월 이일 날 시가만 지르고 마이너스 이렇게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그때 주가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날 상장을 한 후에 그대로 칠십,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에스케이바이오팜을 보유한 에스케이 주가 흐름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떨어졌던 거죠. 이런 이유가 되다 보니까 LG화학의 주가 흐름이 이렇게 반등을 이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을 한 겁니다. 그럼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요, 흐름이란 게 자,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는데요. 예, 잘 보시면, 잘 보시면, 어, 자, 여기 저점과 여기 저점을 걷을 때, 거의 하락했을 때 이 추세는 지키면서 이렇게 현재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구월 십칠일 저점이 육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오늘 저점은 육십이만 육천 원입니다. 자, 육십이만 오천 원을 하향 이탈했을 때는요. 자, 이런 흐름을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하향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치면은 예, 오십육만 원 정도, 예, 이쯤에서 강한 지지 역할을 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예, 그래서 신규 매수처는 한 이쯤에서 기다리는 전략도 좋고요. 예, 그런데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앞으로 이 주식의 반등은 희박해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만약에, 어, 개인 주주들을 달래기 위해서 일정 부분 반등이 일어난다, 어떤 호재를 터뜨린다 했을 때 잘 가봐야 칠십일만 원 여기에 저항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가 개인들이 물량을 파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LG화학의 개인 순매도 물량을 보면요. 예, 발표 이후에 예, 구월 십칠일 날 이십이만 삼천칠백구십사 주를 순매도를 했고요. 구월 십팔일날도 십칠만 육천이백팔십육 주를 매도를 했고, 오늘 이십일 팔만 칠천팔십칠 주를 이렇게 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반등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있죠. 다음은 구독자 오백 명일 때 추천했던 써니전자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구독자 오백 명일 때 유튜브로 써니전자를 처음에 추천했죠. 매수가 삼천오백오십 원과 삼천칠백오십 원, 네, 손절가 삼천사백십오 원. 예, 그 후로 이때, 예, 그 후에 방송에서도 처음 이렇게 방송을 접하신 분들은 삼천팔백십오 원과 삼천팔백삼십 원 정도는 부담 없는 매수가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거기까지만 추천을 한번 했죠. 자, 이 당시 추천 후에 삼천오백오십 원 정도 추천 후에 그 후에 이렇게 한 번 더 방송을 하면서 부담 없는 자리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고요. 목표가까지 드렸습니다. 사천오백 원 정도. 예, 그리고, 어, 더 크게 보실 분들은 좀 더 크게 봐도 된다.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그렇게 대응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아, 이런 흐름이 쭉 나오다가, 아, 드디어 오늘, 어, 사천오백오십오 원에 끝났는데요. 예, 오천백육십 원까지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상승을 했었고, 만약에 오늘 그 사천오백오십 원, 사천오백 원대에 이렇게 익절을 하신 분들은요, 예, 조정이 만약에 나온다. 예, 다시 한번 재매수 전략도 좋아 보입니다. 자, 써니전자를, 예, 이쯤에서 사가지고, 사가지고 익절하신 분들만 만약에 재매수 타이밍 온다면은, 예, 사천사백 원 이하권은 매수가 좋아 보이고요. 신규로 하실 분들은 하지 마세요. 예, 이걸로 해서 수익 나셨던 분들만, 예, 혹시라도 유튜브로 방송하기 때문에, 어, 어떤 악재가 나와서 이렇게까지 밀리면은 신규로 하신 분들은 또 손실 날 수가 있죠. 그래서 익절을 하셨던 분들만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재매수 타이밍 노리고 또 유리해 보이지 않나, 이렇게 현재는 그 보여집니다. 자, 오늘 고점이 오천백육십 원. 예, 유튜브로 매일 이렇게 높, 많이 올라갔던 종목을 추천하다가, 어, 매일같이 방송할 수는 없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실시간으로 리-, 대응, 대응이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많이 올라간 종목은 되도록이면 추천을 좀 안 합니다. 예, 바닥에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바닥을 다진 종목에만, 예, 또 추천을 하니까 구독자 수가, 어, 늘어나면요, 예, 추천주, 좋은 추천주를 또 한번 이렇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창제지도 예, 이때 여기다 추천했죠. 추천해갖고 아, 이런 상승률을 바로 보였죠. 예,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만의 어떤 영역이기 때문에 어, 목표가 드린 대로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구월 십오일 정도 이렇게 추천했을 당시에, 아, 요때죠. 이제 추천할 당시에 목표가를 이천삼백 원 보시라고 했었고, 한장제지는 아, 그 후로 이천삼백 원을 돌파했었죠. 그래서 이천삼백육십 원까지 상승 후 현재는 숨고르게 있습니다. 자, 이후로 계속 보유하신 분들은 익절 안 하고 보유하신 분들은요, 아, 이제 이천삼백 원, 삼백육십 원 이상 이렇게 돌파를 하면은, 예, 그때는 이천오백 원 이상 이렇게 한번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예, 구독 설정은요, 예, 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 알림 설정을 이렇게 구독과 눌러주면, 아, 그때 제가 방송했을 때, 아, 추천주를 빠르게 올라오니까, 예, 바로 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라는 겁니다. 예, 구독자 수가 또 이렇게 많아지면요, 아, 새로운 추천주, 바닥을 일정 부분 다진 이런 추천주를, 안전한 추천주를 한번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